자, 한시 쪽. 와, 진짜 어떻게 이기나 했었던 박성균. 네, <laughs> 박성균을 그냥 가뿐하게 잡아버린 준프로게이머 박상현 선수가 한시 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준프로게이머 박상현 선수. 자, 일곱 시 쪽에 위치해 있는 현재 두 번째 선수 출전 김윤중 선수. 네, 화이트의 두 번째 선수 박성균에 이어서 아, 네, 김윤중 선수가 출격했습니다. 자, 일단은 이번 판 김윤중 선수의 승리를 예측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을 거예요. 하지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박상현 선수가 그렇게 막 진짜 호락호락한 선수가 분명 아니기 때문에 아직은 몰라요, 진짜. 네, 이 선수의 토스전만큼은 진짜 거의 극강의 포스기 때문에 만약에, 예, 이 박상현 선수가 김윤중 선수 마저 잡는다면 진짜 이변이, 네, 미클랜이 진짜 분위기 엄청 좋아지는 거고요. 반면 김윤중 선수가 이긴다면 화이트 쪽 다시 한번 분위기, 예, 가져올 수가 있는 거겠죠. 준프로게이머는 아마추어 아니에요. 아마추어가 커리지 나가서 우승해야지 준프로가 되는 거예요. 엄연히 차이가 있죠. 네, 아마추어 중에 일 등 해야지 준프로게이머가 되는 거예요. 어, 이거 좀 빌드가 독특하네요. 예, 구 오버풀도 아니고 구 풀 이후에 가스까지 먼저 지었어요. 자, 하지만 서치가 이미 됐어요. 그 준프로게이머 중에 이제 프로게이머에서 이제 지명을 받으면 프로게이머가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준프로게이머는 프로게이머가 되기 위한 관문이에요. 예, 그쵸. 아, 이거 잡히네요, 이게. 어, 일단은 구풀은 보긴 봤지만, 네, probe가 잡혔습니다. 자, 선발업 찍었어요. 아, 박상현. 선발. 토스전에서 구풀 이후에 선발. 자, 하지만 투포토만 지어둔다면, 네, 수비는 기본적으로 되죠.
이게 맵 자체가 심시티가 약간 좀 어려운 맵이다 보니까 약간 좀 박상현 선수가 좀 한번 꼬아서, 야, 삼포토까지. 이건 진짜 엄청나게 안전하게 하는 거죠. 뭔가, 뭔가 낌새가 좀 묘하다. probe가 만약에 안 잡혔으면 투포토만 지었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probe가 잡혔다 보니까 보이는 게 없잖아요. 그니까 뚫리면 지니까 안전하게 세 개까지. 네, 근데 지금 이게 약간 독이 된 것 같죠? 추가 링은 안 찍고 있으니까 이게 약간 좀 독이 됐어요, 지금요. 네, 이거 안 짓고 게이트부터 지었으면 뭐 조금 더 좋았겠지만 뭐 어쩔 수 없죠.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 이쪽을 먹었네요. 이쪽 먹고 sunken을 이쪽에 짓고, 오, 이렇게 짓고 하겠죠. 와, 근데 지금은 제가 보기에 이 김윤중 선수가 포토 세 개를 지은 거는요, 그러니까 안전하게 하자는 거예요. 상대방은 게이머가 아니지 않습니까? 예, 아무튼 준프로 게이머고 안전하게 좀 하자란 마인드였던 것 같은데, 이게 삼 포토를 짓고 이제 게이트를 지으니까 약간 좀 뭔가 손해본 느낌은 있을 거예요. 자, 링 여섯 개만 딱 찍어주면서 시야만 밝히고 나머지는 올 일꾼만 에스디, 에스디만 눌러준 박상현 선수가 되겠고요. 자, lair tech 타면서 멀티 이제 먹고, 오! 아, 아까 이게 맵 자체가 이게 건물 배치가 되게 힘듭니다. 이 뭐 어떻게 뒤에까지 포토 지을 수가 없잖아요? 아, 하지만 probe가 아직까지 안, 안 잡혔어요. 일단 뭐 probe만 잡히지 않고만 막아낸다면 김윤중 선수가 나쁜 건 없죠. 아, 빠지는 모습. 괜히, 괜히 왔어. 자, lair 짓고 다섯 시 쪽까지 이제 펴졌어요. 자, 본진 쪽에는 코어 이후에 Stargate 반쯤은 지어지니까 아둔. 이거는 거의 정석이에요. 예, 아둔 이후에 게이트가 올라간다면 공발질, 아둔 이후 Templar Archive가 지어진다면 High Templar 이제 준비하면서 약간 좀 수비적인 운영. 예, 뭐 그것이고요. 뭐 지금 김윤중 선수의 빌드는 완벽한 정석이에요. 이건 뭐 바꿔만 주는 식이지 뭐 사실 뭐 누가 이득 보고는 없는 것 같아요. 오! 야, zealot이 기네? 뭔가 더 긴 것 같아요. 자, 한 긴 잡고 zealot 두 긴 잡혔습니다. 자, 무슨 spire까지 corsair도 한 개 찍히고 있고요.
일단 공업은 아직까지 안 찍고 있고요. 아둔 이후 Templar Archive. 이거는 High Templar예요. 어, 가스가 되게 없네요. 왜 이렇게 가스가 없죠 지금요? 지금 타이밍에 토스가 가스가 모자르지가 않거든요. 지금 타이밍에. 뭐 좀 이따가 이제 High Templar 찍고 하면 좀 가스가 없는데, 어, 되게 없네요 가스가. 자, Templar Archive 이후에 pylon 두 개 지었고요. 자, 공업까지. 아, 죄송해요. 못 봤네요. 자, Overlord 커트까지 해줬고요. 야, 이게 김윤중 선수의 어떤 흔들기 플레이. 그러니까 이건요, 주는 거예요. 그냥 zealot은 주고 어차피 죽을 각오하고 뭐 하는지만 보고 약간 압박만 주자는 식인데 좋죠. 하면서 over도 한 개 아까 잡았거든요. Overlord 한 개 잡고 이것만 안 잡히면 되겠는데, 아, 저건 좀 아쉽네요. 자, 아무튼 박상현 선수 오 회까지 오 회 찍고 sunken 가지고 수비해 두고요. 네, 지금 보시면 좀 부유해요. 본진 쪽에 드론이 한 부대가 붙었고, zealot은 자꾸 소모하는데 이거는 뭐 그냥 압박만 주면서 약간 바꿔주는 식인데 김윤중 선수가 이득은 보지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실질적인 이득은 지금 전혀 못 보고 있는 상태예요. zealot만 주긴 주, 주, 계속 주면서 이득은 보지 못하고 있어요. zealot이 모인 게 아무것도 없다 보니까 나중에 타이밍을 잡을 때 약간 좀 안 좋아질 수가 있거든요. 다크 한 개, 오버 한 개밖에 없고요. 저쪽에 corsair가 좀 모인 게 있으면 corsair가 좀 같이 가면 좋을 텐데 공업이 아직까지 안 돼가지고. 자, four gate고요. 아, 하지만 수비가 되겠죠. sunken도 있고 오버 한 개가 배치가 돼 있다 보니까 어, 무시하고 썰기! 아, 한 개밖에 못 잡았어요. 오선승제요. 자, 아직까진 몰라요. 조금 더 지켜봐야 되고요. 네, 박성균 선수가 첫 번 선봉주자였는데 졌어요. 이 연승 하시고. 자, 이제 뭐 공업도 됐겠다. corsair도 꽤 모았겠다. 나가보죠. 공업이 아직까지 안 됐는데, 네, 뭐 공업만 되면 그때부터는 overlord 다 찍고 다닐 수가 있겠죠. 아, 오버 속업은 찍었는데 한 개 잡히는 건 되게 크거든요. 지금 타이밍에. Overlord는 무조건 지금 잡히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공업이 안 돼서 그렇지 공업만 되면 그때부터는 진짜 무섭거든요. 이 모인 corsair가.
참, 공발질까지. 공업은 아직까지 안 됐는데, 아, 근데 지금 타이밍에 성큰이 없네요, 박상현. 아니, 성큰이 없으면 피해 많이 보죠. 공업이 아직까지 됐어요, 공업도요. 딱 맞춰서. 아, spire 깨지면 방업 누르던 거 안 되고요, 방업이. 방업이 안 되면 corsair에 피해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공업된 corsair이기 때문에. 네. 자, 자, spire 깨보셔야죠. 자, 아무튼 본진 쪽에 templar와 추가 병력까지 모으고 있고요. 아, 이게 방업이 안 되면, 어, 또 이게, 막기야 또 막나요? 아, 근데 이게 공업이 안 된 것도 아니고 공업이 됐다 보니까 너무 세요. zealot이 깡패예요. 아, 그래서 추가적인 병력까지 뛰고 있고 공업된 corsair까지 오고 있네요. 야, 근데 뭐 초반부터 주도권 자체가 완벽하게 토스편으로 기울었습니다. sunken은 지어져 있지만 corsair까지 와가지고요. overlord 잡아야죠, 지금은요. zealot 던지고 corsair가 지금은 over 잡아야죠. 어, 왜 이쪽에 있죠? 네. 아, over 이거 꿀인데. 이 꿀 좀 먹자. 어, 꿀 먹자. 꿀 먹자, 꿀 먹자. 꿀 먹자. 와. 아, 두 개 잡고 빠지네요. 지금은 zealot을 그냥 던져주면서 over 다 잡을 수가 있었는데 약간 좀 그 집중이 안 된 모습이었고요. 김윤중 선수가 왜 저막이에요, 근데? 제가 보기에 저그전 잘하시는데? 어, 저막은 제가 좀 이해가 안 가요. 제가 이 선수의 경기를 좀 중계해보면서 어, 왜 저막이지? 약간 그 느낌이 좀 있었어요, 계속. 잘해요, 이 선수, 저그전도. 음. 다만 딴 종족전에 비해서 약간 좀 모자랄 뿐이지, 네, 뭐 뒤처지는 건 없다고 생각해요, 제 생각에는. 자, 일단 지금 상황은 토스인 김윤중 선수가 확실히 좋아요. 네, 러커에만 지금 뭐 털리지 않는다면 무조건 좋은 상황이고요. 조합 자체가 지금 보시면 zealot 이후에 드템 조합, templar dragoon 조합이 갖춰졌기 때문에 저게 lair 단계에서는 완벽한 최상 조합이에요. 아시죠? 드템 조합을 지금 상황에 저그가 막으려면 답이 없어요. 이 조합을 가지고 어떻게 저 스톰 지지면서 막 공, 공 막 던지는 거 이 조합 어떻게 막습니까? 네, 완벽한 지금 최, 최강 조합이 갖춰졌기 때문에 하이브는 가고 있지만 아직 뭐 완성된 단계는 분명 아니고요.
자, 뭐 지금은 김윤중 선수가 이 corsair 가지고 계속 이제 보면서, 예, 하이브 뭐 언제쯤 가고 있나까지 그냥 보면서 overlord 잡을 수 잡고, 예, 잡고 한 방만 모아가지고 corsair가 뜨면 한 방 모은 거 가지고 나가면 돼요. 나가면 그 한 방을 막기가 힘들죠. 아, 오버캡 잡히는데 저 lurker 제거하고 나가면 저그가 막기가 굉장히 지금 힘든 상황이에요. 공이업도 찍었고요. 예, 공이업 타이밍이 나가겠네. 모으다가 이제 하트에 많아도 좀 모으고요. 공이업만 되면 뭐 모은 거 가지고 나가면 아, 그 한 방을 막기가 좀 힘들 수도 있어 보이네요. 자, 하지만 여섯 시까지 먹고 있는데 봤고요. 봤으면 저 깨부실 수가 있어요. 수비가 안 되는 멀티여서. 자, 나가죠. 공이업 대. 자, 지금 공이업이 거의 됐어요. 공이업 거의 됐고, 지금 뭐 거의 스톰에 한 네 부대가 넘거든요. 병력이. 아, 이거 막기가 쉽지가 않아 보입니다. 예, 물론 봐야겠지만, 아, 너무 세요, 진짜. 스톰이 지금 보시면 두 방, 세 방, 세 방, 여섯 방, 아홉 방, 일, 거의 아홉 방인데, 와, 이거 어떻게 막습니까? 러커가 지금 다섯 개밖에 없는데. 자, 지켜보죠. 막으면, 막고 하이브가 완성되고 여섯 시까지만 먹으면 그나마 할만해요. 예, 하지만 못 막는다면 게임은 많이 힘들죠. 박상현 선수가 스톰 지지면서. 자, 한 방 엄청 세요, 이거. 아, 옵저버를 좀 끊든가 해가지고요. 아, 스톰 다 쳐맞아요. 아, 공이업 엄청 세고요. overlord까지 먹방 김윤중 선수가 보여주고 있고, 추가 멀티 안 주는 건 좋아요. 안 주는 건 좋은데, 어, 근데 김윤중 선수도 근데, 어, 조합이 지금 글쎄요. 추가 zealot이 아직까지 없, 어, 와야죠, 빨리. 이게 막히면 김윤중도 그 좋은 게 없는 게 추가 가스 멀티가 없고 하이브거든요. 디파 뜨고요, 이제. 김윤중은 이게 무조건 막 먹혀야 돼요. 이거 안 먹히면 김윤중도 좋은 게 없어요. 그쵸? 아, 너무 세네, 한 방이. 물론 디파가 준비가 돼 있다곤 하지만 이 한 방 막기가 너무 힘들어서, 아, 버티는 게 중요한데 추가 멀티가 없는 김윤중. 하지만 모은 한 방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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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강력해서, 그쵸? 지지.